습관일본어 오십 일 광고편 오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뭐 지난 시간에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쿠마 유이의 참이슬 광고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제 옆에는 안 선생님 자리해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참이슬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뭐 이 광고 공부하시면서 참이슬 한 병 드셨어요?
어, 아니요. 저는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laughs> 어, 꽤 많은 분들이 양념치킨과 참이슬을 또 마신 분들도 계시고요.
<laughs>
자, 이번 편 보시면 또, 또 참이슬이 또 땡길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일지 일단 영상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チャミスルでチャンしよう。盛り上がると噂のトルネードに挑戦します。では早速いきます。よっ、できた。トルネード、トルネード綺麗。以上、チャミル。
네, 이번에는 참이슬로 이제 토네이도를 <laughs> 만드는, 어, 그런 광고예요.
네.
우리가 이제 술자리에서 요렇게, 어, 많이들 하잖아요.
네.
보통 보면은 이제 술, 이제 병을 따기 전에 이렇게 토네이도를 만들어서 약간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야, 이 정도로 내가 잘 섞었다.
네. <laughs>
어, 좋게 섞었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어. 라고 이제 토네이도를 만든 다음에 한 잔씩 따라서 마시잖아요.
네.
그런 문화를 일본에 전하고 있는 이 광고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사쿠마 유이의 마지막 참이슬 편 한번 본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이슬でチャンしよ
참이슬로 짠해요. 자, 짠시요라고 했죠? 예, 짠해요 라는 뜻입니다.
네. 盛り上がると噂のトルネードに挑戦します。
네, 분위기 띄워주기로 소문난 토네이도에 도전해볼게요. 이 표현입니다. 자, 여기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네, 여기서 盛り上がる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분위기 띄우다, 뭐 분위기를 이제 무르익게 하다 좀 이런 뜻이 있습니다. 盛り上がると噂の 그러면 분위기 띄워주기로 소문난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우아사라는 단어가 이제 소문이라는, 어, 단어인데 이게 모리아가루와 이제 합쳐지니까 분위기 띄워주기로 소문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모리아가루 이 단어 보통 어디서 많이 나오나요?
네. 어, 일본 가수라든지 어, 한국 가수들이 일본에 공연 갔을 때 盛り上がってみようぜ 하는 거 소리치는 게 있거든요.
네네네.
이게 이제 분위기를 띄워가 보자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콘서트 장면에서 많이 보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 표현이라는 거, 어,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어, 토네이도에 도전해 볼게요. 여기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한국은 토네이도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도르네도라고 했죠.
네.
여기 장음이 있다는 거 발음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토네이도에 도전할게요 할 때 도르네도니 초센시마스라고 했습니다.
네. 어, 한국어는 도전해 볼게요 해서 미루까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네, 그렇다고 해서 挑戦してみます 이렇게 표현하기에는 좀 더 문장이 길어지다 보니까 挑戦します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가장 일반적인 표현입니다. 자, 다음 문장입니다.
では、早速いきます。よ
오, では早速いきます 요. 그럼 즉시 해볼게요. 바로 해볼게요. 이런 뉘앙스의 뜻입니다. 早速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겠어요?
네, 早速라는 뜻은 어떤 행동을 지금 바로 즉시 해보겠습니다 할 때 早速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早速いきます 이렇게 하면 즉시 갈게요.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즉시라는 것도 있고 すぐ라는 표현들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すぐ는 뭐 어떤 행동이 남에 의해서도 일어나고 나에 대해서도 일어나겠지만 早速라는 표현은 내가 지금부터 어떤 행동을 하겠다라고 할 때 早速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즉시 바로 하겠다라는 부사인 겁니다. 자, 다음 문장입니다.
できたトルネード.
성공했다, 토네이도. 야, 이거 뭐 간단한 문장인데 왜 갑자기 できる, できた 이게 왜 나왔을까? 성공이라는 단어 왜 안 나왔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해 주시죠.
아, 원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できる는 가능하다라는 뜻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네.
できる라는 단어에는 가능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완성되다, 뭐 성공했다 이런 뜻도 함께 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できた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일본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게 できました, 완성했다 이런 표현들을 뭐 애니메이션이든 영화든 일반 대화든 정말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혹시 이제 성공이라는 단어 사용해서도 이렇게 できる라는 의미로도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네, 여기서도 뭐 成功しました 이렇게 해도 뭐 어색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成功しました라고 사용해도 어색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건 できました 이 표현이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다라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トルネードきれい以上.
네, 토네이도 멋지네 이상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자, 여기서 궁금한 거는 이제 きれい라는 단어겠죠. 우리가 이제 멋지네라고 저희는 의역을 했습니다만 이 본래 이제 きれい는 이 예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きれい는 뭐 멋지다라는 뜻, 뭐 예쁘다라는 뜻 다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의역으로는 어, きれい 예쁘네, 멋지네 이렇게 의역은 했지만 뭐 예쁘네라고 어, 뜻을 생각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참이슬 마시자. 참이르.
이것도 계속 설명을 좀 해드리고 있지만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어, 긴 문장을 짧게 만드는 형태의 어, 문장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이루, 이 동사 형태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참이슬 마시자, 참이슬を飲む를 줄여서 참이루라고 이렇게 줄여서 말하는 형태로 많이 사용합니다. 어, 혹시 선생님 뭐 추가적으로 설명할 부분이 있을까요?
어, 일본에서는 오늘 그 토네이도라는 한국 술 문화에 대해서 이제 보였, 보여줘 드렸으니까 일본의 술 문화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일본은 그 좌석이 좀 정해져 있는 룰이 있거든요. 뭐 윗사람은 상석에 앉는다든지 아니면 그 좌우에 어떤 식으로 앉는지 좀 그 룰이 있어서 뭐 좀 어려운 자리를 간다면 그 룰을 지키는 게 좀 제일 편하고요.
네. 네.
그리고 술은 스스로, 스스로 따라 마시는 것을 이제 주법으로 합니다. 남한테 따라주고 이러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주로 스스로 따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병째 마시는 걸 되게 안 좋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어, 한국에서의 습관대로 막 병째 마시려고 하니까 오, 안상 안상 오치츠코 오치츠케 그러면서 진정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좀 격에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꼭 컵에 마신다든지 이렇게 잔에 따라서 마시는 걸 선호합니다.
네, 뭐 거의 문화가 우리나라랑 비슷한 그런 술자리 문화입니다. 물론 술자리마다 이런 문화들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음.
자, 하지만 일반적인 어, 일본의 술자리 문화는 이런 형태로 이루어진다라고 어, 머릿속으로 그냥 넣어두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끝내기 전에 한 가지 좀 연습을 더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음.
네, 아까 전에 분위기 띄워주기로 소문난이라는 표현을 배웠었는데, 자, 그렇다면 이 문장으로 한번 활용을 해볼까요?
음. 어, 응용을 하자면 복권이 잘 당첨되는 미, 가게라고 말을 할 때 아타루토 우와사노 다카라쿠지 텐 혹은 다카라쿠지 미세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재미있다고 소문난 이라는 표현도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재밌다고 소문난 뭐 유원, 유원지가 있다. 그러면 오모시로이토 우와사노 유엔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또 문장을 만들어서 맛있다고 소문난?
오이시이토 우와사노 뭐 가게, 미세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네, 이렇게 문장들을 조금씩 응용해 가면서 바꿔서 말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정말 짧은 내용이었지만 그래도 중요 표현들 몇 가지는 있었는데요. 자, 과연 이 배운 표현들이 직접 어, 광고를 봤을 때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チャミスルでチャンスよ。盛り上がると噂のトルネードに挑戦します。では早速いきます。よっ、できた。トルネード。トルネード綺麗。
チャミル。
이제는 뭐 한번 배웠다 보니까 훨씬 더 잘 들리네요.
음, 네.
자, 그렇다면 오늘 배웠던 표현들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 봐야 될 표현들 있을까요?
어, 저는 오늘은 사소크라는 표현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어, 여러분들이 일본 예능을 통해서 공부하실 때 사소크라는 표현을 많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들에서 쓰이는지 좀 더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즉시라는 표현입니다. 사소크. 자, 이 표현도, 어, 자주 나오니까 한번, 어, 눈여겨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끝까지 함께 청취하셨다면 댓글로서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